어, 기영아, 얼굴에 뭐 났어. 어디 아파?
응, 맨날 얼굴이 아프고 간지러워.
기영아, 기영아, 괜찮아? 아프면 집에 가자.
어, 괜찮아. 너무 간지러워.
선생님!
왜 그러니?
기영이가요, 수두에 걸렸나봐요. 간지럽고 아프대요.
얼굴이 빨간데? 간지럽진 않니? 네, 맞아요. 어떻게 아셨어요? 혹시 긁었니?
아, 학교 오다가 막 긁었어요.
어머나, 간지럼에 따가운 그런 수도 아니야?
넌 수두에 걸렸어. 이제는 죽는다. 기영이가 수두에 걸렸다!
우와!